안녕하세요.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. 자, 어제 MBC 스트레이트에서 장모님 관련 이야기가 나왔네요. 자, 정말 이걸 보면서 대단하다고 느꼈는데요. MBC 스트레이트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한번 하고 또 이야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. 자, 어제 MBC 스트레이트에는 윤석열 이 검찰총장의 장모님에 관련된 의혹, 이게 이제 보도가 됐는데요. 이분이 투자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. 근데 이 투자하는 과정마다 분쟁과 소송이 있고 그때마다 이 윤석열의 장모는 단 한 번도 처벌받지 않았다는 내용입니다. 총 한 6건 정도를 조사해서 알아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 한 3건 정도가 이 MBC 스트레이트에서 다뤄졌습니다. 자, 어떤 내용들이 다뤄졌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경기도 성남시 도촌동에 산 55만 제곱미터, 감정가가 170억 원짜리 땅이 있었습니다. 자, 이 땅이 공매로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 땅을 너무너무 사고 싶었던 안 씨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돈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최 씨와 손을 잡고 이 땅을 매수합니다. 자, 공매로 40억 원에 이 땅 55만 제곱미터를 인수를 합니다. 반반 인수를 해요. 이 땅을 사고 한 70억 원에 이 땅을 다시 사겠다라는 사람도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 안 씨는 자, 이제 팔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최 씨는 아니다, 지금 더 비싸게 사겠다는 사람도 많다, 지금 팔지 않겠다, 이렇게 나오면서 자, 안 씨는 이 땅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단 말이에요. 그런데 제때 이 대출금을 갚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한 겁니다. 동업자인 최 씨가 땅을 팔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결국 이 안 씨가 가지고 있던 땅의 지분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 버립니다. 근데 누가 이 지분을 사게 되느냐? 바로 이 최 씨, 윤석열 검찰총장의 장모의 아들 소유의 회사가 이 동업자 안 씨의 땅을 매입해버립니다. 자, 그래서 이 40억 원에 이 155만 제곱미터의 땅을 전부 다 이 장모가 가지게 돼요. 2013년 10월에 40억 원에 매입을 하고 2016년 11월에 130억 원에 매각을 합니다. 90억 원의 차익을 남기는 놀라운 마술을 발휘를 합니다. 자, 이것만 가지고는 사실 뭐 도덕적으로 어떻게 동업한 사람에게 그럴 수 있느냐, 뭐 이 정도로 얘기할 수 있지만 이걸 범죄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. 뭐 매몰차긴 하지만 어쩔 수 없다, 뭐 이렇게 볼 수는 있겠습니다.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때 이 최 씨 장모의 자금 조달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서 은행 예금 잔고 증명서를 제시를 합니다.
근데 이게 전부 다 위조된 잔고증명서였다는 거. 이 최 씨 명의의 가짜 잔고증명서가 총 4장이 나오고요. 가짜 예금액이 합계 349억 원이었어요. 한마디로 사기꾼이었다는 거죠. 자, 이 가짜 증명서는 어떻게 활용이 됐냐면 신탁회사한테 이 가짜 증명서를 제시하면서 잔금 지급일을 연기 요청하는데 활용을 했다라고 합니다. 이런 가짜 증명서가 확인이 된 상황에서 이 동업자 안 씨는 이제 소송을 하게 됩니다. 이 안 씨와의 법적 다툼에서 이 법정에서 이 장모는 이 예금 잔고 확인서가 모두 가짜라는 것을 시인을 합니다. 자, 그렇다는 건 뭐냐? 사문서 위조 혐의는 확실하죠. 사기를 치기 위해서 개인의 엄청난 이익을 위해서 사문서를 위조한 것이라는 겁니다. 그런데 검찰은 말이죠. 이 가짜 증명서 관련된 이 장모의 혐의를 수사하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땅을 거래하는데도 차명 거래도 드러났습니다. 또 이 잔고증명서 위조를 했었던 장본인, 위조를 했었던 사람이 김건희, 윤석열 총장의 부인 김건희의 지인으로 또 알려졌습니다. 이렇게 하고도 아무런 수사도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. 법정에서 시인을 하고도 아무런 처벌 받지 않았다. 자, 또 다른 사건 하나 봅시다. 한 요양병원에서 장난질을 치다가 걸립니다. 자, 요양병원 하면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엄청난 비리가 모여있는 곳입니다. 예, 요양병원은 아주 유명하죠. 자, 한 요양병원에서 이 의료보호법 위반으로 이제 문제가 일어납니다. 대부분 요양병원을 아마 털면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때 이 윤석열 총장의 장모 최 씨가 공동 이사장이었어요. 자, 구 씨와 최 씨가 공동 이사장이었고 병원 운영자 주 씨와 한 씨가 있었는데 이 4명 중에 이 장모 최 씨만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고 빠져나가고 나머지 3명은 다 처벌을 받습니다. 자, 공동이사장 구 씨는 징역 2년 6개월의 집행유예 선고를 받았고 병원 운영자 주 씨는 징역 4년 실형, 한 씨는 징역 2년 6개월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하지만 최 씨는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.
자, 검찰의 수사가 시작되기 약 1년 전 이 장모가 돌연 이사장직에서 물러나겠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서 갑자기 각서를 하나 작성을 합니다. 자, 뭐냐면 나는 이 병원에서 생기는 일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이 없다. 그러면서 공동이사장이었던 구 씨와 이 병원의 직인이 찍힌 각서를 작성을 하고 이사장직에서 물러납니다. 그리고 검찰의 수사가 시작이 됐고 최 씨는 이 각서를 근거로 결백을 주장을 했고 검찰은 최 씨를 불기소 처분했습니다. 자, 한 변호사는 이 법률적으로 당사자들 간의 각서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미 범죄 사실이 발생했으면 형사 책임을 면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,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윤석열의 장모는 처벌받지 않았습니다. 불기소됐어요. 자, 또 다른 사건 하나 더 나옵니다. 아, 이것도 진짜 양아치 같은데요. 한 부동산 사업자 정 씨와 채권 투자를 하기로 합니다. 자, 동업을 또 시작을 합니다. 그런데 어떤 방식이냐면 정 씨가 이 투자 정보를 가지고 오면 최 씨가 초기 계약금을 내는 방식의 동업을 시작을 해요. 자, 그렇게 해서 벌어들인 수익을 반반으로 나눈다라는 계약을 하는데 이때 한 법무사의 입회하에 계약서 작성을 합니다. 자, 그렇게 좋은 수익을 잘 내고 있던 상황에서 수익이 50억이 넘는 일이 발생을 하자 갑자기 우리의 장모는 이 계약서는 강요에 의해서 쓰여진 계약서이기 때문에 무효다라고 하면서 동업자 정 씨를 강요죄로 고소합니다. 자, 이때 이 법무사가 키맨이 됐죠. 법무사의 입회하에 계약서를 작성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법무사가 최 씨의 말에 손을 들어주면서 이 동업자 정 씨는 2년형 실형을 받게 됩니다. 자, 이 정 씨가 복역을 하고 나온 이후에 갑자기 이 법무사가 양심 선언을 합니다. 사실 약속을 안 지킨 쪽은 최 씨다. 나는 금품회유에 넘어가 최 씨 편을 들었다. 이런 범죄 자수서를 검찰에 제출을 했습니다. 자, 그러자 정 씨도 최 씨를 고소를 했습니다. 무고하게 내 잘못이 없는데 내가 감옥에 갔다 왔으니 고소를 했죠. 하지만 검찰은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하면서 또 최 씨를 불기소합니다.
그뿐 아니라 정 씨를 무고죄로 기소합니다. 자, 양심선언을 했던 이 법무사 백 씨는 지병으로 지금 돌아가셨습니다. 이 법무사 백 씨는 한두 번이 아니라 경찰, 검찰에 계속해서 범죄 자수서를 보냈습니다. 하지만 최 씨는 조사받지 않았고 처벌받지 않았다. 자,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윤석열 검찰총장의 장모, 이 귀신 같은 투자, 그리고 연이은 동업자들과의 분쟁, 그리고 승리, 이 공식이 이어지고 있고요. 그 가운데는 지금 윤석열 총장의 아내 김건희라는 인물도 등장을 합니다. 이런 생각이 제 개인적으로는 들었습니다. 이 김건희와 그 엄마 최 씨는 검사 사위가 필요한 것은 아니었을까? 자, 여러분들 어떻게 들리십니까? 정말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죠. 자, 항간에는 이런 얘기가 있죠. 검사는 수사로 명예를 얻고 수사하지 않음으로써 돈을 얻는다. 불기소를 할 수 있는 권리, 이것이 검찰에게 있습니다. 기소할 수 있는 권리가 무섭지만 기소하지 않은 권리도 무섭죠. 결국은 최 씨는 불기소됨으로써 많은 부분에서 빠져나갔습니다. 자, 그리고 스트레이트에서 이 장모와의 인터뷰를 하는데 굉장히 뻔뻔합니다. 뭐 뻔뻔하지 않고 이렇게 많은 사고를 칠 수는 없겠죠. 자, 굉장히 화가 납니다. 확실한 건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 가짜 증명서, 잔고 증명서. 동양대 표창장 가짜와 이 통장 잔고 가짜 증명서, 어떤 게 더 나쁜 짓인가? 동양대 표창장 위조는 이미 진실이 아님이 거의 다 드러나 있는 상황이거든요. 검찰에서 전혀 밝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정경심 교수의 재판을 들여다보면 코미디가 따로 없는데요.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이 표창장 위조와 장모의 가짜 잔고 증명서 위조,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? 윤석열은 이 표창장 위조가 너무나 나쁜 짓이다 라고 생각을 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바로 잡겠다고 온 나라를 뒤집어 놓은 사람입니다. 그런데 자기 장모의 가짜 잔고증명서, 이 잔고증명서 위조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죠. 진짜 나쁜 사람, 윤석열입니다.
자, 이 스트레이트의 보도를 보고 진짜 화가 끓어오르는 걸 참기가 어렵더군요. 윤석열 총장이 생각하는 이 정의는 우리가 생각하는 정의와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 윤석열은 이 스트레이트 보도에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. 자, 윤석열 장모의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 알고 있었는가? 막아준 적은 있었는가? 그리고 지금이라도 진실을 밝힐 의향이 있는가? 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공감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